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드라마 나인 퍼즐이 5월 21일 드디어 오픈합니다. 첫 공개일인 21일에는 1회부터 6회까지 동시 오픈하는데요. 드라마는 10년 전 윤이나의 삼촌인 윤동훈 총경 살인 사건부터 시작되는 듯 하네요. 목격자는 학교 문제로 불화가 있었던 유일한 상속인 조카 윤이나였는데요. 사건을 담당하게 된 형사 김한샘은 윤이나를 유력한 용의자로 특정하지만 더 이상의 증거나 수상한 점이 발견되지 않아 사건은 미결로 남게 됩니다. 그렇게 시간이 흘러 10년이 지난 어느 날 윤이나는 경찰대 수석 입학, 수석 졸업을 하고 과학수사과 범죄분석팀 소속 경위 6년차 프로파일러가 되어 김한샘 경위 앞에 나타나는데요. 김 형사는 10년 전 사건의 용의자라고 확신했던 윤 경위의 등장에 당혹스러워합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10년 전과 똑같은 퍼즐 살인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유명 위스키바 여사장인 이미영이 자신의 아파트 주차장에서 살해된 채 발견되는 일명 이미영 살인사건입니다. 그런데 이 살인 사건의 신고자가 아이러니하게도 윤이나 경위인데요. 10년 전에도 그렇고 두 번이나 살인 사건의 최초 목격자일 수가 있어요. 김한샘 경위는 그렇지 않아도 미심쩍게 여기던 윤이나를 더욱더 의심하게 되는데요. 한편 윤이나에게 또다시 퍼즐이 도착하고 윤이나는 이것이 연쇄살인 사건임을 확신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윤이나는 이미영과 한강경찰서 고위 간부들이 긴밀한 관계였다는 사실을 밝혀내는데요. 한편 윤이나는 또 다른 피해자 현옥은 태동수, 도윤수 역시 10년 전 살해당한 이나의 삼촌 윤동훈 총경 사건과 마찬가지로 한강경찰서 고위 간부들이 연관되어 있다는 점에 주목하게 됩니다. 과연 프로파일러 윤이나는 범인까지 특정 지을 수 있을까요? 여타의 에피소드를 통해 윤이나가 웬만한 사건은 바로 범인을 특정해내는 놀라운 능력을 선보이는데요. 그 예로 10살 아동 사망 사건에서 현장을 한번 훑어본 윤이나 경위가 피해자의 형 최준우가 동생 최준서를 죽였다는 결론을 곧바로 끌어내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를 토대로 조사한 결과 실제로 형이 동생을 죽였다는 사실이 밝혀지는데요. 과연 윤이나 자신과 지독히도 얽혀있는 듯한 이 퍼즐 연쇄 살인 사건도 쉽게 용의자를 특정 지을 수 있을까요? 작품에서 윤이나 경위는 범죄 행동 분석에 천재적인 능력을 지닌 인물로 묘사되고 있는데요. 윤이나가 퍼즐 연쇄 살인 사건의 범인이 자신을 잘 알고 있고 또한 경찰과도 깊은 연관이 있는 인물일 것이라 단정 짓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범인은 왜 퍼즐이라는 아이템을 사용해 자신의 범행을 드러내고 있는 것일까요? 앞서 공개된 예고 영상에서 윤이나는 어떻게 하면 날 잡을 수 있을까? 라는 말을 내뱉는데요. 이는 윤이나가 범인이라서가 아니라 내가 만약 범인이라면? 이라는 가정하에 진범을 잡기 위한 추리 과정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또 작품에서는 우리 안에 숨어있는 공범을 찾으면 이라는 대사가 나오는데요. 그 공범의 정체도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인물이 되지 않을까 싶네요. 박규영 배우와 이희준 배우가 특별 출연하는 것으로 알려진 이번 주 회차에서는 두 배우 외에 많은 배우들이 까메오로 출연한다고 하니깐요. 나인퍼즐 작품 속에서 까메오를 찾아보는 것도 쏠쏠한 재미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등장인물 출연진 나이 인스타 프로필 정보 보시려면 아래 댓글 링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